아이네 빼고 이거를 다 풀 수 있어요, 저처럼. <laughs> 그러면 아이네 빼시고요. 투린 넣으세요, 여러분들. 제가 투린 계속 키우라 그랬잖아요. 투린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투린 넣고 갑니다. 일단 다시 똑같이 반감 미스로. 와, 다 들어갔다. 아, 근데 미스 났다고? 투린이 1스 쓰면은 이제 공속을 빨리 가져와요. 그래서 저한테 더 유리할 수 있고요. 아플 수 있어요. 넣는 겁니다. 쪽 회복도 부여하고 버티죠. 아픈 사람들 이렇게. 그리고 세 번째 스킬 쓰면 뭐라고요? 우리가 공속이 빨라진다. 이제 아까 방감 버프 넣었으니까 이제 재워요. 근데 안 잤는데 방어 버프가 있으니까 좀 덜 아프겠죠. 그런 걸 노리는 겁니다. 그리고 아까 전에 때리던 애 재워 죽이고 여기서 끝냈어야 되는데. 그리고 지금 두 명은 자고 있고 한 명은 안 자고 있잖아요. 그럼 1스 써가지고 일단 얘만 재워요. 그리고 이스로 heal up 해주고요. 여기서 이제 방어 증가는 필요 없죠. 다 자고 있으니까. 그럼 공속을 빨리 가져옵니다. 이런 식으로. 우리가 더 턴이 많이 오죠. 하고 한 마리 또 오죠. 봐봐요. 그럼 이제 어차피 이제 일어날 거란 말이에요. 전부 다. 최대한 버프 많이 있는 친구 때리세요. 그리고 두 명 일어났죠. 그리고 요거는 뭐예요? 패시브가 돌아왔죠. 그럼 1스로 얘 하면은 얘가 다 들어가겠죠. 근데 자면 더 꿀이죠. 얘 재우세요. 1스로. 이 한 명은 안 아파요. 어차피 방증도 있고 이래가지고. 이스로 얘는 살아야겠죠. 살리고 그 다음에 두 명이 있고 우리는 다음 턴에 아플 수 있어요. 그럼 방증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스로 얘 자는 친구지만 디버프가 많이 들어가 있는 이 친구 때려야겠다. 아, 이게 한 칸 나와야 되는데 원콤이 안 나네. 그럼 지금 기도를 합니다. 잘 자라! 두 명 안 잤다. 큰일 났다, 씨. <laughs> 그렇다면 기도합니다. 이 친구를. 잘 자라! 게이지가 많잖아요. 그러니까 재운 거예요. 그 다음에 heal up을 해줘요, 또. 이렇게 버티면서 우리의 차례가 오면 길직하는 겁니다. 이스로 쿨도 다 돌았죠, 패시브. 끝나는 거예요, 이거. 빠! 빠! 또 돌았잖아요. 그러면은 이 친구 딸피부터 빠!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, 지금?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, 우리? 아파요? 그러면 방증. 우리 공속 빨리 하고 싶어요? 선택권이 없어요, 근데. 아, 이 비스밖에 못 써. 방증이 어마어마하다니까요, 이게. 안 아파요? 두 대 때려도 안 죽어요? 그럼 여기서 패시브 돌아왔죠? 근데 반감해도 돼요. 네, 맞아요. 근데 아파요. 얘 친구 게이지가 많아요. 재워! 가라! 한 대 때리는 거 하나도 안 아파요. 맞죠? 이스로 딱. 자고 있죠? 하면 바피증이에요. 그리고 바피증에 이거 다 들어갑니다. 봐보세요. 나도 아파요. 봐봐. 수면에 바피 20이죠. 그냥 죽는 거예요. 할 수가 없다는 거죠. 한 명 남았죠? 아무것도 아니죠. 이 투린이 그렇게 좋다니까요. 여기서 어떻게 되겠습니까? 재워도 되지만은 한 방에 죽이기 위해서 반감을 또 이것도 넣는 겁니다. 아, 이제 끝나는 거예요. 잘 가라.
일스. 그 다음에 뭐 합니까? 뭐 하고 싶은 거 하면 되죠. 오바긴 한데. 이압! 어? 안 왔네. <laughs> 괜찮아요. 그죠? 일단 채워 그러면은. 자식 어디서 감히? 딱! 끝. 마무리. 2-9 컷. 자, 이렇게 투린 쓰시면 됩니다. 안 되시면은 2-9 컷. 무료로 나가는 오지조 전용 쿠폰 후원 등록하고 꼭 챙겨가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